마태복음서 제12장.
예수와 바알세불.
당대표 출마를 두고 친윤계 의원들과 갈등을 빚고 있는 나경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제2의 진박 감별사가 당을 쥐락펴락한다며 공개 비판에 나섰습니다. 그러자 장제원 의원은 나 전 의원이 제2의 유승민이 되지 않길 바란다며 곧바로 응수했습니다. 김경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주 금요일 저출산위 부위원장과 기후대사직에서 해임된 이후 외부 접촉을 피하던 나경원 전 의원이 일요일 아침 작심 글을 SNS에 올렸습니다. 제2의 진박 감별사가 쥐락펴락하는 당이 과연 총선에서 이기고 윤석열 정부를 지킬 수 있겠느냐며 이대로 가선 안 된다고 비판한 겁니다. 2016년에 악몽이 떠오른다고도 했는데 당시 국민의힘 전신인 새누리당에서 총선을 앞두고 당내 분란으로 이어진 진박 논란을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. 나 전 의원은 실명을 거론하진 않았지만 장제원 의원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
페북 글 설명 좀 부탁드려보겠습니다.
뭐 제가 설명을 일일이 드릴 문제는 아니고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판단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나 전 의원이 자기 정치를 한다며 반윤 우두머리, 정치 신파극 등 연일 강한 표현으로 비판해온 장제원 의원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. 자신은 제2의 진박 감별사가 될 생각 없으니 나 전 의원은 제2의 유승민이 되지 말길 바란다고 곧바로 쏘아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대통령을 돕기보다 자기가 당대표 되어 스타가 되겠다는 정치인은 필요 없다고 공격했습니다. 당내에선 나 전 의원의 전당대회 출마를 기정사실로 보고 있지만 정작 당사자는 고민이 더 필요하다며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. YTN 김경수입니다.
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.